안녕하세요. 정원수족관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뵙죠? 저희가 월요일부터 사실 매장 영업을 중단했어요. 매장 분양을 오셔서 오프라인 분양을 중단했는데, 그 이유가 사실은 제가 저기 구정 지나고부터 그 유튜버 중에 대륙남님이라고 있는데 그 코로나 소식을 좀 구정부터 전해 들었었어요. 그래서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지난주에 사실은 오프라인 매장을 닫자. 왜냐면 이 전염병을 조금 확산시키는데 조금이라도 덜 확산되도록 하자 해서 고민을 했었는데, 한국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우리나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저만 이렇게 손님 만날 때마다 이렇게 쓰고 했었어요. 마스크 쓰면 안 들리니까 이렇게 쓰고 이제 서로 제가 손님을 보호하는 거죠. 혹시나 제 침이 튈까 이렇게 했었는데 확산 속도가 너무 빨라지는 것 같아서 토요일에 공지를 했습니다. 저희 월요일부터 금요일날 했나요? 매장 그 오프라인 분양은 중지하겠습니다. 대신 택배로 분양을 하겠습니다. 라고 했고요. 그동안 오늘 목요일까지 오면서 제가 오프라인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특별한 이유 아니면 오시지 마시라고 이렇게 권고를 드렸는데요. 어쨌든 여러분 매일 아침 뉴스 볼 때마다 속상하시고 힘드시죠? 여러분들이 힐링을 조금이라도 도와드리기 위해서 제가 작지만 작은 이벤트들을 좀 해볼까 해요. 여러분들 물생활이 여러분들의 힐링이고 활력소시잖아요. 그래서 네이버 카페 정원수족관을 통해서 계속해서 분양 개체 올리면서 좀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을 할 예정이니까 와서 보시고요. 여러분이 코로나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고, 웬만하면 안 움직이는 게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밖에 나오지 않는 게 좋다라고 해요. 저는 매일매일 나와서 이렇게 환수를 하고, 어제는 이제 대청소를 조금 했습니다. 매장 그 어항 뚜껑 같은 거를 다 닦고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시는지 네이버 카페 정원수족관을 통해서도 알려주시고요. 계속해서 영상들이 나가는, 지금부터 이제 올라가는 모든 구피의 영상들은 조금 할인 분양을 해가지고 택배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지켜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구피가 있으시면 네이버 카페 정원수족관에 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량은 그리 막 넉넉하게 많지는 않으니까 빠르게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택배를 시작할 건데 우체국으로만 가니까요. 한번 보시고 네이버 카페 정원수족관 이용해 주시고, 여러분 어떻게 지내시는지 이렇게 소식도 전해주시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제가 출석부를 열어둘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출석부에서도 여러분 네이버 카페 정원수족관의 출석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모두 할 수 있으니까 이겨냅시다. 화이팅! 자, 그러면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